태극기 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평우 변호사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탄핵의 주범 황교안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의 유튜브 방송에 나가서 제가 평소에 지론으로 가지고 있던 탄핵의 책임은 당시 국무총리였던 황교안 총리에게 있다, 이런 내용의 방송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자칭 보수라는 사람들이 벌떼같이 일어나서 황교안 대표를 욕하면 내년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이 과반수를 얻지 못하고 그러면 한국이 공산화되는 것 아니냐. 황교안을 공격하는 것은 보수를 분열시키는 것이다. 심지어는 법률도 모르는 사람이 이상한 소리를 한다. 이런 인신공격까지 합니다. 여러분, 탄핵의 진실이 드러나면 나라가 공산화됩니까? 내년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이 과반수를 차지해야만 공산화를 막을 수 있고 안 되면 공산화가 된다. 3년 뒤 대선에서 황교안이 대통령이 되어야만 공산화를 막을 수 있고 안 되면 공산화가 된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건 말이 안 되는 억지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주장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여 속고 있습니다. 속임수의 함정은 바로 공산화라는 이 애매한 말에 있습니다. 여러분, 공산화가 무슨 뜻입니까? 쉽게 말해서 월남처럼 북한이 남한을 침공해서 무력으로 점령한다는 뜻 아닙니까? 그러면 북한의 이 침공을 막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자유한국당입니까? 아니죠. 북한의 침공을 막을 수 있는 것은 한국의 군대와 주한미군입니다. 더욱이 주한미군을 철수시킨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좌파들이 아무리 미군 철수를 외쳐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미국, 그리고 일본 국민의 재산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로 미군을 철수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한국의 공산화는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문재인은 평화통일이라는 가문이설로 국민을 속이고 자유한국당은 공산화 위협으로 국민을 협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자유한국당이 내년에 국회에서 과반수를 차지하고 3년 뒤에 황교안이 대통령이 되어야 문재앙을 대통령직에서 쫓아내고 박근혜 대통령 등을 석방시킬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여러분, 이 말을 믿습니까? 문재인은 3년 뒤면 임기가 끝납니다. 물러나기 싫어도 물러납니다. 자유한국당이나 황교안 대표 때문이 아니라 대통령의 임기를 5년으로 정한 헌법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태극기 애국자들이 지난 2년간 목이 터져라고 문재인 퇴진, 문재인 아웃을 외친 것은 무슨 이유입니까? 문재인이 헌법에서 정한 대통령의 임기 5년을 무시하고 국정농단이라는 법전에도 없는 2조 시대의 죄명으로 아무 죄도 없는 여성 대통령 쫓아내고 그 자리를 불법으로 찬탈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못한다. 당신은 임기 전에 나가라는 지극히 당연한 정의를 외친 것 아닙니까? 그런데 탄핵 때 자유한국당은 무엇을 하였습니까? 62명의 소속 의원들이 문재인과 마찬가지로 무슨 이유에서인지 헌법이 보장한 대통령 임기 5년을 무시하고 탄핵에 찬성하여 자유한국당 창당의 최고 공로자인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지 않았습니까? 황교안 대표는 무엇을 하였습니까? 아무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자신이 법무장관 시절에 거느렸던 검찰총장, 서울지검장 등이 법률상 피의자로 입건되지도 아니한 박근혜 대통령을 최순실의 공범이라고 멋대로 공소장에 기재하여 사실상 형사소추하고 더 나아가서는 국회에게 박 대통령을 탄핵소추하라고 요구해서 사실상 박 대통령을 촛불들에게 팔아먹는 반역의 죄를 범할 때 이를 박 대통령에게 숨기고 승인하여 철저히 배신하지 않았습니까? 그뿐입니까? 자유한국당과 황교안 대표의 배신 덕분에 쉽게 박 대통령을 임기 전에 쫓아내고 그 자리를 차지한 문재인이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김기춘 비서실장, 남재준 국정원장, 양승태 대법원장, 김관진 국방장관, 이재용 삼성부회장 등 대한민국의 보수를 대표하는 기라성 같은 수백 명의 국가 지도자들을 직권남용과 뇌물이라는 황당한 죄명으로 불법 체포하고 구속하여 보수 세력을 완전히 괴멸시켰을 때 자유한국당의 지도층들은 무엇을 하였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못 본 척하며 엎드려서 고개만 돌리지 않았습니까? 황교안 대표는 자기는 전도사니까 정치를 모른다고 시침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지난 2년 반 동안 아무런 힘도 없는 우리 시민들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태극기 하나 들고 거리에 나와 문재인 퇴진, 공산화 반대, 박근혜 석방을 목이 터져라고 외치고 행진할 때 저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대안이 뭐냐고 묻는 사람이 많습니다. 대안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탄핵에 찬성했던 62명의 배신자들이 책임을 지고 공직을 떠나거나 최소한 내년 총선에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 빈자리를 새로운 젊은 보수로 바꾸는 것입니다. 요컨대 보수의 세대교체, 선수교체입니다. 태극기 동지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보수의 개혁을 외칩시다. 보수의 개혁만이 내년 총선에서 보수가 국민들의 신뢰를 얻어 좌파들을 제압하고 박근혜 대통령 등 수백 명의 억울한 애국 동지들을 확실하게 감옥에서 구출할 수 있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